안녕. 안녕하세요, 여러분. 좋은 오후, 좋은 저녁입니다. Hi. 아, 여러분! 여러분! 저 드디어 녹음이 반이나 끝났고, 아니, 녹음이 반이나 끝났고, 녹음이 전부 끝났고, 지금 믹스도 반이나 끝났습니다. 와우! 와, 그리고 요새 너무 피곤해가지고 완전 기절했다가 거의 몇 시쯤 일어났지? 오후에 일어났어요. 완전 기절했어요. 아, 이로빠 hi. 네. <laughs> 이제, 이제 진짜, 진짜, 진짜 거의 다 됐고요. 음, 이제 자켓 뮤직비디오 다음 주에 찍고요. 그럼 얼-, 얼른 만날 수 있지 않을까? 거의 그러면 이제 믹스도 반, 몇 개 했지? 믹스도 이제 딱 반이거든요. 그러면 한 정말 이제 구십 퍼센트까지는 왔다고 생각해도 됩니다. 근데 음, 정확히 언제 나올지는 또 다시 업데이트를 하겠습니다. 얼른 만납시다. 아니, 살이 엄청 빠졌어요, 지금. 어, 이십 대 때 몸무게가 되었습니다. 음. 아, 그니까요, 그니까요. 우리 공연해야 되는데, 그쵸? 공연하면 오실 건가요? 공연을 꼭 할 수 있었으면 좋겠네요. 우리 방역수칙 잘 지키면 괜찮을 것 같은데. 그쵸? 이제는? 백신도 많이 맞으셨고, 저도 백신 맞았습니다. 살이 막 쭉쭉 빠졌어요. 음, 근데 뭐, 화면에 이쁘게 나오고 좋죠? 그쵸? 모쪼록에 열심히 하고 있으니까 조금만 기다려주세요. 오늘도 조금 있다가 이제 녹음했던 거 그 튠 작업, 박자 튠 작업 하러 갔다가 이제 믹스실로 넘어가거든요. 그러면은 해. 네. 이 차 맞고 누웠어요. 아이고, 이 차 맞고 좀 쉬어야 돼. 저도 이 차 맞고 좀 고생을 했어요. 아니, 오른쪽 귀가 이만큼 붓던데? 엄청 아프던데, 오른쪽 귀가. 그 외이도가 이렇게 염증 반응이었나봐요. 좀 부었었어요. 열이 좀 나고. 백신 맞으신 분들은 어? 괜찮은데? 생각보다 내가 역시 나는 강력하군 이라고 생각하고 막 아무렇게나 돌아다니고 아무렇게나 막 어 그러다가 큰일 납니다. 좀 쉬세요. 음, 앨범 뭐 곧 나올 건데 뭐 자꾸 스포를 해달라는 거야. <laughs> 아니 근데 저 오늘 한 끼도 안 먹어서 이제 밥을 먹고 출근해야 될 것 같거든요. 근데 뭘 먹을까요? 추천 좀. 메뉴 추천 부탁드립니다. 그리고 얘 너무 귀여워. 이야, 까망. <laughs> 안녕하세요. 저희 집 까망입니다. 안녕하세요. 인사드리세요. 고객님, 고객님. 네, 방금 산책하고 오셔가지고 힘드십니다. 낙지볶음? 김치찜? 갈비찜! <gasps> 고기? 음, 연말에 우리 만날 수 있죠. 비빔밥? 어, 다 맛있겠는데? 아니, 밥을 먹은 지가 언젠지 모르겠네. 어제 아침 먹고 안 먹은 것 같아요. 삼계탕, 음, 제육. 아우, 제육도 맛있겠다. 그냥 다 맛있겠구나. 제육, 아까 낙지볶음, 비빔밥 뭐 이런 거였지. 또 육회 비빔밥, 치킨. 아, 치킨. 근데 뭔가 밥을 먹고 싶기는 등등한 국밥, 백순대, 아구찜, 음, 고기. 어, 알겠습니다. 아, 뭘 먹지? 여러 가지 시켜서 같이 먹고 싶은데 혼자여가지고요. 너무 많이 시키면 남으니까 한번 잘 봐보도록 하겠습니다. 음, 제육 낙지볶음 괜찮다. 한번 찾아봐야겠다. 꼬막 비빔밥? 꼬막철이에요? 지금? 음, 역시 한식을 먹어야 힘이 나죠. 쭈꾸미 볶음. <laughs> 뭐야, 저랑 같이 먹어요. 같이 먹을까요? 우리 이제 다들 저녁 시간 좀 다 됐으니까 뭐 같이 먹읍시다요. 족발. 아, 맛있겠다. 어, 안 되겠다. 저 지금 밥 먹으러 가겠습니다. 배고파서 도저히 안 되겠네요. 일단은 밥 뭐 먹은지는 스토리에 다시 공유하도록 하고, 여러분 이제 오늘 같은 날 이제 가, 가을이 되면서 어, 왜 이렇게 말을 잘 못하겠지? <laughs> 가을이 되면서 좀 비도 갑자기 많이 오고 바람도 좀 쌩쌩 분단 말이에요. 그러니까 감기 조심하고 계시고, 그쵸? 감기 걸려도 요즘에는 이게 코로나인지 감기인지 그러니까는 각별히 더 조심하시기 바랍니다. 저 오늘 믹스도 화이팅하고 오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좋은 저녁 되시고 안녕! 맞죠? 맞죠?